자, 계기판 사용 방법이고요. 자, 가장 먼저 반드시 안전키가 부착되어 있어야만 제품이 작동을 합니다. 자, 가장 먼저 시작 버튼을 통해서 제품이 작동되게 되고요. 자, 우측에 속도 버튼을 이용해서 속도를 올리거나 낮춰 주실 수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정지하실 때는 일시정지 버튼을 눌러 주셔도 되고요. 안전키를 바로 당기시면 제품이 멈추게 됩니다. 자, 다음으로는 설정 방법인데요. 자, 설정은 항상 정지가 되어 있는 상태에서 설정을 할 수 있고요. 자, 설정을 눌러서 화면을 이동시켜 보시면 P0라는 것이 나오는데 P0가 깜빡이는 상태가 있고요. 깜빡이지 않는 상태가 있을 수 있습니다. 자, 깜빡이지 않는 상태는 제품을 한번 시작하고 정지했을 때 설정을 눌러서 옮겨갔을 때는 깜빡이지 않는데요. 자, 이 경우에는 플러스 마이너스 버튼을 눌러도 프로그램이 변화되지 않습니다. 자, 이 경우에는 설정 버튼을 길게 눌러주시면 한 번 더 신호음이 나게 되는데요. 자, 이때 다시 설정으로 프로그램에 가보시면 지금은 깜빡이는 상태가 됩니다. 자, 이 상태에서는 플러스 버튼을 눌러서 프로그램에 다양한 설정을 진행해 주실 수 있고요. 또 아래로 낮춰 주실 때는 그대로 마이너스 버튼 눌러 주시고 동일하게 시작 버튼 눌러 주시면 해당 프로그램에 맞게, 설정된 프로그램에 맞게 작동이 되게 됩니다.